네, 어제부터 읽은 요한계시록 19장 말씀 앞부분에 보면은 할렐루야로 이어지는 찬양과 함께 신랑 되시는 어린 양 예수님과 교회의 이 혼인잔치 모습을 묘사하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을 신랑이 아닌 장수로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기쁨의 혼인잔치가 아니라 심판의 잔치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의 모습은 이런 것이죠. 동전의 양면과 같이 누군가에는 기쁨의 날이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비참한 최후가 되는 그런 날이더라 하는 거예요. 11절부터 좀 보겠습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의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했습니다. 자, 하늘이 열렸어요. 요한이 보니까 그곳에 한 장수가 용맹스럽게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장수는 승리의 상징은 백마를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랬어요. 또 12절에 계속 묘사하지요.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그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했습니다. 눈이 불꽃 같다. 눈이 불꽃 같다. 무슨 뜻일까요? 그 앞에선 아무도 아무것도 숨길 수 없다 하는 의미죠. 또 머리에는 많은 관을 썼다. 관은 뭡니까? 통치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장수는 단순히 쌈만 하는 그런 장수가 아니라 통치도 하는, 다스리는 통치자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이 쓰여 있는 곳이 있는데 그 이름은 자기만 알고 다른 사람들은 알 수가 없다. 뭔가 신비하고 신적인 기원이 있음을 나타내는 거죠. 그리고 피 뿌린 옷을 입었다. 무슨 얘기예요? 전투가 심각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는 그 예언의 말씀이죠. 근데 이제 구약의 예언의 말씀은 읽을 때 우리가 좀 신경 써서 읽어야 되는 것은 초림에 대한 예언도 있고 재림에 대한 예언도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서가 동일한 그 선지자의 예언이지만 초림도 있고 재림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으면은 우리는 구분이 돼요. 근데 옛날 성도들은, 초림 전의 성도들은 이게 초림인지 재림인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분이 되니까 읽어보면 말이에요. 이사야 63장 3절에 만민 가운데 나와 함께한 자가 없이 내가 홀로 포도주 틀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으니 라는 그런 구절이 나와요.
요한계시록 지금 우리가 읽은 말씀대로 지금 이 장수의 옷이 피로 더럽혀진 그 모습을 고스란히 묘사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사야 63장 3절의 말씀은 초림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재림에 대한 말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장수의 이름이 드디어 나오는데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요한은 요한복음 1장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근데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그 말씀을 곧 그리스도라. 그래서 예수님이심을, 이 장수는 예수님이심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14절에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랬어요. 자, 근데 이제 이 장수의 뒤를 따르는 또 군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혼자 전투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는 하늘 군대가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따르고 있어요. 이 군대는 어제 우리가 읽은 19장 앞부분 8절에 보니까 이 세마포 옷을 입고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뭘 얘기하는 거죠? 그 말씀을 이어서 우리가 받아서 해석을 하면은 지금 이 세마포 옷을 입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은 교회의 성도들을 얘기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마지막 심판 때의 전투에는 예수님 혼자 싸우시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함께 그 전투에 임하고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또 15절에 보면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예리한 검에서 나오는 거 뭐죠? 말씀이죠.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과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이사야 예언된 말씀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누구에 대한 칭호입니까? 예수님에 대한 칭호죠. 자, 하늘 군대를 이끄는 장수의 입에서는 예리한 검, 즉 말씀이 나와서 만국을 친다. 예, 그래서 죄가 있는 사람들 다 이 말씀으로 치는 거죠. 그죠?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것이라고 했어요. 예수님의 권세 있는 말씀과 능력 앞에 만국이 엎드리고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는다는 그 표현으로 그 원수들을 고통 가운데 둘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원수들은 과거에 성도들의 피를 흘린 그런 장본인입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마지막 심판 때는 그들이 오히려 예수님의 발에 밟혀 피를 흘리는 날이 올 것이다 하는 얘기죠. 자, 예수님의 초림은 참으로 초라했었습니다. 또다시 우리가 이사야서를 예언을 우리가 인용하면 우리가 잘 읽는 이사야 53장에 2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예, 예수님의 초림의 모습이죠. 참 흠모할 만한 것이 없는 나사렛 청년 예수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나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은 어때요? 강한 용사의 모습으로 백마를 탄 장수로 이렇게 임하셔서 온 땅을 공의로 심판하시는 능력의 주님이심을 거듭거듭 요한계시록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17절부터 18절 보니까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아래 서서 공중에 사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얘기합니다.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와는 대조되는 심판의 그 아주 비극적인 혹은 잔인하기까지 한 그런 모습을 설명하는 부분이죠. 자, 그 잔치의 음식은 바로 18장에 무너진 큰 성 바벨론을 의지하여 연합해서 살던 무리들의 살입니다. 특히 새들이 그 살을 먹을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신명기 28장 26절에 보니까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라, 이런 말씀이 있었고요. 정말 믿는 선지자와 그 성도들을 괴롭혔던 대표적인 구약의 인물 이세벨의 시체를 새들이 먹은 것이 그 증표고요. 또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장차 이루어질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때 독수리가 죽은 사체를 먹을 것이다 하는 그 예언의 말씀 있지요. 우리가 비유의 말씀 쭉 나눌 때 이미 다룬 말씀인데요. 이 말씀이 고스란히 이 계시록의 이제 말씀으로 기록되면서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19절로 21절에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사들이 모여 그 말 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이 말씀은 전쟁에 패한 자들의 비참한 모습을 소개하고 있고요. 또 그로 인해서 이제 전쟁을 어느 정도 마무리하는 그런 장면으로 오늘 19장이 끝을 맺고 있습니다. 자, 이 그 계시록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 오늘날 어린 양 혼인잔치, 우리가 참 앞으로 있을 그 어린 양 혼인잔치 참 아름답고 참 귀한, 그리고 흥분될 만한 그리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 우리 모두가 다 참여할 것 아닙니까? 그것과 대조되는 심판의 모습을 그리고 있어요. 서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전의 양면과 같은 그런 모습이기에 구약 성경에 보면 예언서들이 예언을 할 때 초림에 대한 예언, 재림에 대한 예언, 이것이 상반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구약 성도들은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것입니다. 아니, 언제는 말이죠, 재림주가, 메시아가 통치자로 나타나다가 어떤 데는 말이죠, 너 야약하고 또 그 고난을 당하는 그런 고난 당하는 어린 양으로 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으로 이해하기가 어려웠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초림과 재림 사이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이 모습이 선명하죠. 그래서 구약 성경 읽을 때, 아, 이것은 초림을 향한 예언의 말씀이구나. 아, 이것은 재림을 향한 예언의 말씀이구나. 이렇게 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초림에 대한 예언의 말씀은 다 어떻게 됐습니까? 이루어졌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졌어요. 그 수많은 예언의 말씀, 뭐 어떤 성경학자가 카운트했더니 뭐 600, 700번에 달하는 그 예언의 말씀들이 말이에요, 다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재림에 대한 예언이 반드시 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이 말씀, 이 계시록의 말씀은 우리에게는 큰 위로의 말씀이 되는 말씀이죠. 그리고 하나도 아직 안 이루어졌고 하나도 뭐 그 확신할 수가 없어서 다 미래 이야기만 성경에 기록하고 있으면은 좀 그 믿기가 신빙성에 있어서 좀 어려울 거예요. 근데 어때요? 예, 절반은 다 이루어졌어요. <laughs> 초림은 다 이루어졌어요. 그러니 뭐 어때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신빙성이 있죠. 그죠? 물론 성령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우리가 믿게 해도 되지만 어쨌든 이미 이루어진 말씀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 봐라, 이거 다 이루어졌지 않느냐. 그러니 어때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말씀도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확신으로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 땅에서는 성도가 핍박을 받습니다. 성도가 고난을 당합니다. 뭐 우리가 과거에 이 핍박을 많이 받던 시절에 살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비슷한 핍박은 아닐지라도 말이에요. 오늘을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역시 고난을 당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그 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 할 때 친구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고 또 이렇게 손가락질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있었어요. 참 힘들지요. 사실 40년쯤 전에만 하더라도요, 40여 년 전에만 하더라도 한국에 믿음 있는 청년들이 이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 다닐 때 보면은 믿지 않는 아이들이 훨씬 더 많았죠. 근데 그 틈에, 틈바구니에 이렇게 있으면서 또 제가 아르바이트를 뭘 했습니까? 딴따라를 했잖아요. 그 당시에는 거의 안 믿었어요. 뭐 연예인교 같은 건 생기기도 전이었기 때문에 그 방송국 그 관계자들 뭐 거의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은 무슨 뭐 술집 가서 뭐 파티하고, 근데 거기에서 또 술을 안 먹고 버티는 거, 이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참 어려워요. 정말 천대도 받고 조롱도 당하고 그런 일이 우리 시대에도 있어요. 아마 요즘 티네이저들도 고등학교를 다닐 때 예수 믿고 하는 아이들이 때로는 조롱받고 왕따 당하는 일이 혹시 있을 거예요. 자, 그렇지만 어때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오른뼘을 치면 왼뼘을 돌려대야 하는 그런 어떤 분노와 억울함을 꿀떡 삼키고 살아야 하는 그런 순간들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렇지만 이 요한계시록을 읽어볼 때 정말 이 모든 끝날에는 이 모든 것이 역전이 되는, 그래서 우리가 당한 고난이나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대신 갚아주시는 그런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우리 하나님은 말이에요, 우리의 괴로움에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자녀를 키워보셨잖아요. 자녀를 키워보면 어때요? 우리 아이들이 바깥에서 누구에게 맞고 들어오면은 아빠가 그냥 있을 수 있습니까? 누가 그랬어 이놈? 어? 아, 우리 아들을 누가 그랬어? 뭐 그러는 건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도 그런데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가 세상에서 고난당할 때 그냥 모르는 채 하실까요? 그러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갚으세요. 반드시 갚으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 계시록을 쭉 읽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말씀이 수많은 성도들에게 위로가 되었듯이 우리에게도 위로가 돼서 오늘 승리케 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